수업 시작합니다. 우선 숙제 채점부터 갑시다. 만렙 백칠 쪽. 만렙 백칠 쪽. 정말 여섯 문제 다 계산이다, 계산. 모조리 계산이다. 답 먼저 모르겠습니다. 칠십 번에 삼, 사, 칠십이 번 답이 두 쌍이야. 마이너스 이, 이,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이. 자, 칠십삼에 삼, 사, 삼이야. 자, 모르는 거 불러봐.
이건 함수가 아닌 거죠?
응?
이건 함수 아니죠?
어, 이 바닥은 함수 아니지. 어, 잠깐만, 다 맞았어?
네.
어, 이러면 안 되지. 윤우 여기서 틀리면 어떡해.
괜찮아요. 버리는 거죠.
선생님 계산이라며.
어, 어, 윤우
얘는 답, 얘는 답지가
버려!
화이팅! 자, 가자. 백팔, 백구 쪽. 자, 다 부르겠습니다. 팔십삼 번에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루트 이, 일, 이. 팔십칠 번에 사, 사, 사. 불러. 어, 잠깐. 그럼 여기는 하나만 할게. 다른 건 몰라도 팔십오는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팔십오요.
음?
아,
아, 이거 그거.
음. 왜냐면 팔십오 번하고 팔십육 번은 있잖아, 다들. 사실 암기거든. 암기인데 자주 안 나와서 잊어버리거든. 근데 팔십오 번은 올해 학교들 시험, 고등학교 시험 말하는 거야. 에도 나왔었어, 이게. 그래서 한 번 더 보여주고 싶어서. 음.
해봐요.
자, 경세 가자. 불러봐 한번. 스타트.
일단은 x제곱을 t로 바꿔요.
오케이, 스타트 좋고 들어야지. 자, 집중 이제 들어야지. 자, 그 다음.
그다음에 그럼 바꾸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일인데 그걸 이제 저걸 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플러스 일은 좋았어.
그래서 t 플러스 일의 제곱한 다음에
음. 어이, 좋아. 이걸로 다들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야. 경우 몇 가지야, 다들?
두 가지.
두 가지야. 경석이 확률상
확률상 t 이게 그 아니 잠깐만 플러스로 하긴 했는데
아니, 상관, 사실 상관없어. 근데 이왕 확률상 뭐랑 가깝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가운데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확률이 더 높은 거야. 확인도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먼저 해본다는 얘기인 거야, 다들. 자, 됐나? 여기 뒤에 뭐야? 마.
사 티
사,
오케이. 그리고 원래대로 돌리는 거지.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x제곱하면 이엑스의 제곱 능력 이렇게 되지.
사이
이게 맞았다면 뭐가 떠야 돼?
같이
합차.
자, 합차 눈에 보여 다들?
네.
네.
자, 민율이 가자. 합차 한번 해봐.
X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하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요.
좋아. 오케이. 자, 이거 는영이지 다들. 이 차 왔어. 이 차 왔으면 여기서 뭐 써?
근의 공식. 그리고 여기서도 뭐 써?
네.
근의 공식 쓰면 문제 끝. 답은 뭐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저기 뭐였지? 복이차식?
응.
복이차식에서 그 우리는 그 두 개 중에 하나만 나오잖아요.
음.
두 개 나올 수도 있어요.
불가능해.
이렇게도 되고 반대도 되고.
불가능. 그럴 수 없어. 왜냐면 어 아직까지 못 봤어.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하나가 합차가 되면 반대가 합차가 안 될 거예요. 어 불가능할 거야 이건 지금. 음. 아직 그런 경우는 단 한 번도 못 봤어.
억지로 그냥 억지로 그냥 이렇게 썼던데.
만들 수 있을까? 음 불가능할 거야. 불가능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넘어가도 돼?
네.
아, 윤우 화이팅 진짜. 아, 어떡하지? 윤우 했는데 윤우는 숙제 다 틀렸으면 촬영한 의미가. 자, 화이팅. 자, 가자. 구십 번에 이십사, 이, 이. 자, 구십삼 번에 사, 사, 삼이야. 자, 들어와. 몇 번? 삼 번. 아이씨, 야, 오메가 진짜 와, 좋아. 삼 번.
이 번 하면 안 되겠죠?
이 번 몇 번? 이 번?
안 되겠죠?
몇 번?
영 번이요.
영 번. 자, 보여줄게. 자.
어, 한 번 설명할 수 있어요.
음, 싫어. 내가 할 거야. 자, 갑니다. 어제 중삼 반에 쌤이 이제 들어갈 일이 있어서 다른 반 쌤반 말고 오메가를 설명했는데 어려운 거 참 어려워하더라. 오메가 참 어려워하는 것 같아. 오메가. 자, 갑니다. 보시고. 자, 다들 몇 차 방정식이야?
아,
삼 차 방정식인데 세근이 정수다. 이런 거 놓치면 안 된다. 근데 두 근은 비가 일 대 이란다. 한 근 알파, 다른 근 이 알파, 다른 근
예. 삼.
베타.
베타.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다들. 자, 됐나?
돼요.
어, 다시 뭐?
베타로 나야 돼요.
아, 네 맘이지 뭐. 이걸 뭐 베타로 하트로 놔라? 네 맘이지 뭐.
아니, 문자로 안 돼. 문자.
아니, 이건 네 맘이라고. 뭐 이런 거 가지고 체크를 걸어. 자, 갑니다. 봐. 이거 내가 초등 수업할 때 쌤이 네모로 쓰면 어떤 애가 저는 세모 안 돼요? 어떤 애가 별은 안 돼요? 이런 말 하고 있는 거야. 자, 갑니다. 보시고. 혜인이 가자. 이 자리는 뭐야?
어, 삼 알파 더하기 베타.
그렇지. 가.
삼.
그렇지. 두 번째, 이 자리는?
이 알파 제곱.
좋아. 둘, 둘.
더하기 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십.
오케이. 자, 오케이. 좋아. 다들. 이것도 쓸까면 세 번째. 이 셋을 곱하면 다들 이 알파 제곱 베타가 누구야?
K.
어?
마이너스
마 K야. 뭐 이건 사실은 굳이 이렇게 안 쓰고 답을 구해서 넣어도 상관은 없어. 자기 스타일이긴 한데 요 둘 가지고 끝내는 거지 다들.
네.
제일 기본이 연립방정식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대입법이야. 대입법만 이해하면 연립방정식 끝인 거야. 근데 이 대입법을 하려면 몇 차가 필요해?
일.
근데 이 첫 번째 일 차 나와 있지. 이러면 이거는 난이도가 하급의 문제인 거야. 베타는 뭔데?
삼.
마삼 알파.
삼 마이너스 알파.
삼마 삼 알파지.
네.
그럼 정리할게. 이 알파의 제곱 플러스 삼 알파 베타가 얼마다?
영.
마 십.
십.
뭐 넣어도 되고 자기 마음, 자기 마음. 그럼 이제 베타 자리에 누구 넣어버려?
삼 마이너스 삼 알파.
아,
오케이. 삼 마이너스 삼 알파 넣으시고, 그럼 당연히 몇 차 방정식?
이,
암산 좀 한다. 마구 알파 제곱,
아, 칠 알파.
아,
마 칠 알파 제곱 넘어가면 칠 알파의 제곱. 너 야, 시험에 이렇게 하면 안 돼. 절대.
왜요?
자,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냐고? 한번 해봐.
아니요.
감점 먹으면
한번 해봐. 자, 그 구 알파야.
무섭다.
넘어가면 얼마?
아, 구 알파.
마이너스 구 알파 마이너스 십이 영이다. 그러면 칠 알파랑 알파 는 영인가?
알,
그럼 이 호인가?
네.
이 호.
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네, 오,
당연히 이 차니까 알파 첫 번째 얼마?
마이너스 칠분의 오,
마이너스
칠분의 오. 두 번째.
이,
이.
답이 두 개일 수도 있는 거야, 다들. 근데 문제에서
정수.
정수.
정,
그래서 이, 이러, 이러, 이런 거지. 그래서 알파는 누구였던 거야?
이.
이.
이. 이 가지고 넣으시고, 넣으시고, 아, 이거 넣을 필요 없겠네. 넣으시고, 계산하면 답 끝. 답은 이십사.
십사.
자, 구십이야. 자, 갑니다. 오늘 너무너무 컨디션 좋아.
왜요?
내일 쉬잖아.
기분 안 좋다며요.
조용히 해.
네, 그러면 오늘 함수 안 보면 안 돼요?
<laughs>
나 동고 전교 일 등이 안 나와서 그건 기분 안 좋아.
아, 오늘 진짜, 진짜, 진짜
아, 아,
저희까지 아니잖아요.
저 까먹었어요.
우리
그러면 중학교 중 한 그 고등학교 중 한 고등학교에서 전교 일 등 안, 안 나온 게 지금 상황인 거예요?
아니지. 사실 전교가 진짜 힘들어. 힘든데 현 고일이, 현재 쌤반 고일이 어, 역대급으로 잘하는 애들이 모여있어.
근데 왜 이해를 못 해줘요? 맞아요. 와, 진짜.
아,
탄탄한 애들이 많아서 각, 각 학교의 전교 일 등이 적어도 한 세 군데 이상 있어, 쌤은.
아까운 거죠? 헐.
전교 일 등이. 근데 이제 두 군데 나왔어, 두 군데, 두 군데. 근데 수, 대신에 수성이 그 전교 백 점 네 명 중에 두 명.
잘했네요.
오.
자랑하는 건 아니고.
수성이요?
음.
한 세 명?
음. 수성에서 전교 오 등 안에 우리 학원 세 명이야.
우와.
와, 부럽다.
음. 음. 간지나지.
아, 별로.
다음에 너희 차례인데.
아니 아니에요.
왜 저희요? 몇 년 남았는데요?
저희 몇 년인데 선생님 고이 안
왜, 왜, 왜 저희라니
아직 이 년
봤어요?
저희 위에 위에 한 명 남았죠.
남았어요.
위에
여기 다닐 거라는 보장이.
아, 아, 지금 현 중삼은 쌤이 소수를 맡고 있어. 다수가 아니어서, 그러니까 고일은 두 개 반, 중이도 두 개 반.
쌤
근데 중삼은 소수만 맡고 있어서, 자, 나 쌤 봐. 자, 보시고, 봐.
도영이네.
중삼 소수 반갑습니다.
음, 네 명만 맡고 있어, 중삼에.
네?
네 명만 맡고 있어. 자, 이 삼 차 방정식의 한 근 이거면, 이게 이 포인트가 이거지, 다들.
아이고, 우리 또 중삼이 돼버렸네. 네.
한 근 뭐야?
마이너스 일,
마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아이.
아이
아이.
아이.
대부분의 문제가 되긴 하지만 꼭 이거 체크해야 된다. 계수가 실수가 체크해야 된다, 다들. 자, 되니 다들?
아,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안 되면 방법 딱 하나뿐이야.
C가, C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i일 수도 있는, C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i일 수도 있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실수래.
다시. 그걸 막는 게 이런. 그렇지. 이게 그런 걸 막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요 말이 없잖아, 다들. 그럼 이게 켤레근이 성립하지 않아. 그럼 방법 딱 하나뿐이야. 주어진 근을 대입하는
데이트.
네, 다른 거.
거야.
와,
와우.
아,
이 차는 그런 문제가 정말 가끔 나오는데 삼 차는 조금 힘들다 봐. 대박이 좀 복잡하니까. 그러면 간다. 이 셋을 안 나눠 맞아. 셋 합칠게. 이둘 합치면 마 이지.
네.
얘까지 합치면 C 마 이가
심하이.
삼.
그렇지. 이 자리지. 그럼 C는 얼마?
오,
오.
오.
그럼 끝까지 찾아버렸네.
네.
그럼 그 다음은 계산 문제 아닌가 싶은데. 두 번째 A는 둘둘.
둘, 둘,
둘.
둘, 둘.
에이, 둘둘 둘둘. 아니, 너무 성의 없는데.
네 개인데요.
맞아요.
자, B는 이 셋을 곱해서 뭐?
마.
마, 곱마.
아, 엄마.
계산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구십삼 번 잘 좀 보자.
구십삼 번. 할 수 있어.
계산인데.
네, 오메가는 어, 꼭 알았으면 한다. 이게 너희 아직 심한 문제는 안 하다 보니까 나머지 정리에서 오메가가 들어가는 걸 본 적 없을 거야. 나머지 정리에도 오메가가 활용이 되고 I에서도 오메가가 나와. 그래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걸 잘 이해했으면 좋겠어. 원리까지 한번 하겠습니다. 봐. 이거 몇 차 방정식이야?
삼 차.
삼,
눈도 떼지 마 들어야 돼. 근 몇 개야?
세 개,
세
세 개야. 세 개야. 실근 허근 모르고 일단 세 개인 거야. 그걸 찾을 거야. 첫 번째 근은 눈으로 보여 다들?
일,
네.
일 넣으면 영이지. 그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뒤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인 거야.
네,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자, 되니? 그럼 한 근이 뭔데 일단?
오메가.
일이야.
오.
일. 근데 문제에서 얘의 허근을 오메가라 했으니까 일은 오메가가 아니야.
오,
네.
그러면 얘의 근이 바로 오메가인 거야.
오메가,
자, 여기서 시작이야. 거기다가 허근은 예를 들면 한 근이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i야. 그럼 다른 건 당연히 일마 i지.
일마
그래서 켤레가 항상 근이 되지.
네,
그러면 간다. 한 근이 오메가면 다른 근은
켤레,
오메가.
오메가 바가 성립하는 거야.
켤,
자, 됐나?
네,
진호 성질 몇 가지?
네 가지.
일 번.
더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음, 더블 하지 마. 습관이다. 두 번째.
오메가 마이너스 일.
자, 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그렇지. 세 번째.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마일.
좋아. 네 번째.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반은 일.
좋았어. 이걸 사실은 유도도 좋긴 하지만 외워버렸으면 좋겠어. 그래, 빠르잖아, 다들. 자, 되니 다들. 그리고 또 하나 더. 쓰임새. 이거의 쓰임새는 뭐?
저
그렇지.
그 내리는 거.
차수 내리기.
아.
차수를 내리는데 일 번을 써. 근데 이 한 봐봐, 이 한 봐봐, 이 한 봐봐.
이게 더 없어요.
이미 내릴 게 없는 거야. 그럼 사실은 일 번은 거의 필요 없을 거야, 문제에서. 그럼 대부분 다 요것들이 마무리의 역할이야, 마무리.
아위.
자, 되니 다들? 갑니다.
얘를 할 때 스타일이다. 통분해도 돼. 통분해도 되거든. 근데 이왕이면 양년 이거 보여?
네.
몇 번이야?
이 번이요.
아,
음.
응.
아, 저기 이 번이라고 보는 사람도 뭐 하수들도 있긴 한데, 자, 이 번에 다들 요, 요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요거 요거 되면 좀 복잡할 텐데.
아, 삼 번, 삼 번. 삼 번.
근데 삼 번 보면 요거랑 요거 샥 넘어가면 저거 되는 거 아니야?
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삼 번 잘 봐. 삼 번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이라며.
네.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은 뭔데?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 이런 걸 잘 보면 훨씬 수월해진 거야, 계산이. 그럼 이걸 여기 넣잖아? 약분되지 않을까?
어.
말 이해돼? 그럼 얘가 아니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오메가 바분의 오메가 바의 제곱 약분된다고.
제곱.
그리고 이제 얘 오른쪽 잘 봐. 이거는 근이 오메가다를 이용해서 적은 거지 다들. 근데 누구도 근이야?
오메가 바.
오메가
얘도 근이기 때문에 똑같은 성질이 다 나오는 거야. 똑같은 성질이. 예를 들면 두 번째 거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도 여기는 뭐 이런 거 나오는 거야 다들.
네.
자, 갑니다. 근데 요것도 몇 번 보면 돼?
삼 번.
삼 번 보면 되지. 자, 삼 번 보면 얘는 누군데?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의 제곱.
오메가 제곱.
약분 약분 결론. 마이너스 묶으면 뭔데?
음,
오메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오메가 플러스
아,
뭐야 또 이거야? 마이너스 일?
일.
답은 일.
일.
근데 이게 쌤은 이 문제를 아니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쓰는 건데 오히려 통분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이 번으로 써.
음, 이 번을 써도 돼? 이 번 써도 돼? 통분을 좀 더 많이 하는데 다 되는 거야. 다 되지? 이제 문제는 이거야. 뭐가 더 효율적이냐. 말 이해되나? 자, 오케이. 여기까지 끝이지? 너희 잠깐만. 백팔 쪽 볼래?
삼수 하나요?
팔이요?
응, 백팔 쪽 잠깐. 백팔 쪽을 숙제로 안 내줬던 이유가 뭐냐면 부정방정식 때문이었어.
부정방정.
이거 오늘 끝내버릴 건데.
네, 세 개 벌써 해버렸는데.
잠깐만. 그럼 들어봐.
실수를 했어요. 세 개. 세 개만.
아니 들어봐. 사, 삼, 이. 오케이. 민서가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했거든 다들. 민서 맞았으면 다 맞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안 풀게요.
그래, 다 부를게. 사, 삼, 이야.
선생님.
민서야 고맙다.
부정만한 시간 안 했어요.
자, 갑니다.
맞았다요?
어.
야,
우와, 고맙다 우리 민서.
자.
아,
말하지 말고.
뭐야 뭐야.
사, 삼, 이.
자, 부정방정식 들어줘.
사, 삼, 어?
부정방정식은, 자, 이제 집중. 패턴이 딱 하나가 아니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어렵다 생각한다. 근데 감사한 건 요즘에 한 패턴을 제외하고 잘 나오질 않아. 그거는 꼭 할 거고 너희가 한번 해보자고요. 칠십구 번 한번 해봐.
안 해도 바로예요?
그냥 해봐.
그냥 뭐야.
이거는
아.
매번 얘기하잖아. 외울 수 없다고. 그냥 해봐.
네.
너희가 아는 거 다 총동원해서 고민해봐. 이건 난이도 하. 오케이, 정답.
이거 이거예요.
오케이, 정답.
이거예요?
정답, 정답, 정답.
<laughs>
선생님 이거예요.
오케이.
이거야?
응.
맞아.
너 나 끝까지 못한다고 징징거리잖아, 다들.
그러니까 다 틀렸어.
맞아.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늦었어. 넌 패배자야. 늦었어, 지금.
머리 들어요.
늦었어. 아, 이과다야.
야,
윤우 풀었어?
선생님이 늦었어요.
아니요.
오케이.
얘는 주인이에요.
윤우야, 이 전원 정답이야, 전원 정답.
어.
오 퍼센트 남아.
자, 들어봐. 요걸 가지고 있잖아. 갑자기 내림차순이 꽂혀.
내림차순.
아유, 이엑스 플러스 와이제곱 플러스 육와이 플러스 십는 영이지.
진짜요? 되나?
진짜요?
내림차순의 가장 기본은 요게 숫자로 본다는 거지, 다들. 그럼 이게 뭐가 돼야 돼?
네.
인수분해.
인수분해 돼야 돼.
안 돼요.
안 돼. 그럼 이제 어이구, 어떻게 끝. 이런 거야. 그래서 잘 보여야 돼. 첫 번째 스타트가 잘 안 보이면 대부분 못 풀더라고, 잘.
원방.
자, 이 문제는
어, 아니 원방 그 형식으로다가 푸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원방 형식, 원방 뭐 좋아?
그러니까 그 예.
이 문제는 지금 전반적으로 잘 나왔는데 너희가 눈에 이게 보였다는 얘기야. 딴, 딴, 일, 딴, 딴, 구. 이게 많은 학습량이야. 이런 게. 이걸 보자마자 x 플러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뭐다?
영.
영이다가 보였다는 게 이게 학습량인 거예요. 말이 돼? 제곱 제곱 영이니까 당연히 실수 내에서는 영밖에 없지 다들.
마이, 아이, 아사.
그래서 x 얼마? 마일, y 얼마? 아, 삼.
삼.
답은 일 번.
됐고.
이해되십니까?
네.
네.
네. 팔십 번 해봐.
아이고.
빠르게.
실수.
음, 잘 외우고 있네. 역시.
뭐다.
식으로.
네.
아, 잠깐만.
오늘, 오늘 시험 보고 마음껏 찍어봐.
오늘 시험 볼 거예요, 진짜?
객관식 없애버렸으니까.
아 진짜 쉬워요.
네.
어, 이상한데?
음.
근데 시간은 많이 줘요?
팔십 번?
아니요. 시험이요.
아이, 시험 부담 갖지 마. 그냥 천천히 줄게.
뭐예요? 선생님 남아야 된다.
응.
오늘 남아요 그럼 더?
오늘, 오늘 여덟 시까지 하지.
아니 거의 다 그 시험 다 못하면 더 남아요?
아, 그러니까 그걸 시험은 공평해야 되잖아. 시험은 추가가 없어. 그, 그게 좀 공평 중요해.
이게 어떻게 해요?
시험 몇 분까지 해야 돼요?
윤우?
네.
혼자 봐야지.
선생님 시험 몇 분까지예요?
너 가는 시간까지 맞춰야 돼. 그래서 삼 교시 시험 볼까 생각 중이야.
아, 어떡하지? 저, 저도 가야죠.
너도 여덟 시까지 하잖아. 그러니까 그럼 삼 교시 시험 보는 거지. 그러니까 모두한테 맞추려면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일단 여덟 시.
사 교시, 삼 교시요. 사 교시.
여덟 시 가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딱 그, 그때까지 칠 수 있게.
사 교시 아니에요?
일 교시 일 삼 교시.
자, 쌤 갈게. 자, 보시고. 이제 잘 안 보이지, 너희들.
네.
보였어요.
이게 외울 수는 없는 건데 나는 이 문제가 일단 문자 몇 개야, 다들?
두 개,
두 개.
식은
두 하나.
한 개.
못 푸는 거야, 절대로. 그러니까 특수한 형태가 아니고서 못 푸는 거야. 그 특수한 형태, 형태의 대표적인 게 제곱 더하기 제곱은 뭐다?
영.
영.
영. 이 차가 있으면 대부분 이런 꼴이야. 항상 아니야. 근데 이게 아까 칠십구 번은 그냥 됐잖아, 다들. 안 된 이유가 오 때문 아니야?
엑스 와이
오 때문에 그러지. 좋아, 엑스와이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좋아, 그래. 그러면 이걸 오로 보지 말고 엑스와이와 와이제곱과 뭔가 있으면 제곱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이 아니야?
사 엑스의 제곱 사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이면 어때? 하나 남지?
아,
남아야지. 남은 게는 뒤에 가서 얘들이랑 만들어줘야 돼.
X제곱
당연한 얘기인 거야 지금. 그러면 얘가 누군데?
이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제곱.
와이의 제곱 플러스 뒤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다.
마이너스 일.
그러면 빵빵 x 얼마?
일.
일. x가 일이면 y는 이.
이.
이렇게 말해.
문자 두 개 나오면 어떡해요? 두 개도?
응?
그 엑스 마이너스 일 그것도 문자 나오면 연립방정식?
네가 한번 생각해봐. 두 개 나오면 어떡할 거야? 그렇지, 그러면 되지.
어.
간단한 거야. 자, 근데 그럼 내가 너희한테 꼭 아까 익혔으면 좀 부정방정식 유형 하나 있다 그랬지. 그게 팔십, 팔십일 번이 아니야. 칠십구, 팔십이 아니야. 팔십일 번이야. 자, 해봐. 못 풀 거야. 그냥 한번 해봐. 한 번밖에 안 보여줘서 못 풀 가능성이 크다 보는데 난 이거야. 팔십일 번.
네.
이걸 꼭 알았으면 좋겠어. 이것도 중요하다. 막 해봐. 어차피 보여주면 다 알고 막 해봐. 너의 생각대로. 뭔지 몰라도 아니야. 어, 벗었나요?
이.
경수 지지 마.
정수.
네.
앞에서 비슷한 거 푸는 거 같은데.
응. 식으로 풀었어? 아니면 대충 나왔어?
그 마지막 식 구한 다음에 놓는 거 아니에요?
마무리는 그런데 나 기, 기다리고 있어.
맞죠? 예.
식을 물어보겠어. 오늘 숙제 내준 건 다 제대로 했어? 또 설마 찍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없어요? 그 찍은 거, 이, 그, 아, 아예 정답을 안 쓰고 틀린, 그, 고쳤어요.
자, 멈춰봐.
어,
멈춰봐.
앞에도 푼 거 같은데 이거?
음,
자, 목소리 당연해. 지금도 못 풀 거고.
아, 그게
잘 안 나와. 아니, 뭐랄까. 잘 안 나와. 이 유형 자체가. 그러니까 너희가 볼 일이 거의 드물 거야. 그래서 나올 때마다 거의 잘 못 푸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정말 가끔 나오니까 나중에 고의고사에도 가끔 나와. 그래서 알았으면 좋겠어. 승인이 한번 가자.
엑스와이랑 그, X, 마이너스 X랑 따로 한 다음, 네.
묶으란 얘기야? 오케이. X 묶으면 y 마이너스 일.
그리고 그 뒤에가 안 맞잖아요.
안 맞지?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마이너스 바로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든다. 잠깐. 다들 이렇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데 억지로 인수분해하는 거야.
저거 맞추는 거예요.
억지로. 그래서
그게 마이 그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 붙이면 식 맞으니까.
오케이, 좋아. 잠깐. 나 모두 다 여기 이해돼? 어, 스타트 좋아. 자, 그 다음 이거랑 이거랑 묶었겠지? 그럼 승일이 x 마이너스 일에 y 마이너스 일이 이다가 나와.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그, 그 정수니까 그 대입했죠.
음. 오케이. 이게, 이게 끝이야.
저 여기까지 했는데 못 나와요.
이게 이거야. 우리 원래 인수분해라는 게 네모 곱하기 세모는 뭐가 나와?
영.
영이요.
영이 나온 거야. 왜냐면 이것도 영이고 이것도 영이어야 되거든.
네.
근데 만약에 원래대로 여기가 이라면 곱해서 이 되는 거 몇 개야?
네 개.
엄청 많은 거야. 엄청 많은 거야. 엄청 많은 거야. 이분의 일하고 사도 있고 엄청 많은 거야. 근데 이 문제 유형이 정수를 끊음으로써 줄여버린다는 말 알아듣겠어 다들? 그러면 정수 빼기 일, 정수 빼기 일, 이것도 정수지. 그럼 일 번 케이스 일 곱하기 이, 이 번 케이스 이 곱하기 일, 삼 번 케이스
이, 이거가
마이.
말, 어,
마일, 마이, 사 번 케이스
아, 이,
아이,
마이, 마이. 착각하지 마라. 엑스와이 적은 거 아니다. 요것만 있으면 다들 엑스와이는 구할 수 있겠지.
음.
요렇게 해서 푸는 게 난 이걸 알았으면 좋겠어. 이해되나? 한 번 더 해봐.
네.
팔십이 번.
답 몇 번이에요?
방금 답 사 번. 이렇게 보여주면 이렇게 보여주면 다음 번 풀 거 아니야.
나 여기까지 풀, 나 저기까지 풀었는데 잘 못했어.
이랬는데 못 풀면 열 시지.
헐.
지옥을 보여주겠어. 제이에스 지옥을.
엥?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이름도 알면 좋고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차가 껴있으면 좀 어려워. 만들기가 좀 뭐랄까 difficult하지. 아까랑 똑같은 패턴이야. 근데 좀 더 어려운 패턴. 만드는 거.
이거요.
아니야. 어, 잠깐만. 다시 해봤어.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어렵지? 유진아.
네?
오답이어도 어쨌거나 유일하게 답이 나왔는데 풀이 한번 물어봐도 돼?
네.
어떻게 풀어?
일단 y를 묶고서
이렇게 해서 y를 묶었다? 아, 여기 마이너스 y를 묶어도 돼?
네, 상관.
좋아. 마이너스 y를 묶으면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그다음에 x제곱 있으니까 합차로
응. 아, 좋아.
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일단 요렇게 적고 한번. 그리고 플러스 아, 좋은데?
플러스 사.
뭐.
완전 좋은데? 정답이고? 근데 왜 틀렸어?
사, 사로 안 해서 이로 했어요.
그러니까 너희 봐봐. 이 변형이 있잖아. 누가 얘기해주면 아 하잖아. 이게 잘 생각이 안 나지. 실제 시험에서도 그래. 뭐 이렇게 변형 문제가 나왔을 때 저걸 생각하면 맞히는 거고 못하면 못 맞히는 거 절대로. 지금 보통은 자 이거 잠깐 이게 정답이야. 잠깐 살짝 옆에다 두고 보통 이렇게 안 묶는다고. 보통은 이게 먼저 묶는다고. 그래서 이게 x 묶으면 여기 뭐야 다들? x 마이너스 y야. 그러면 뒤에도 뭐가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있는데 이건 끝났잖아?
네.
x가 없기 때문에 여기 어떤 숫자를 넣더라도 저게 생길 수 없어. 설령 여기다가 뭐 플러스에서 맞췄잖아? 그럼 꼬다리 다시 뭐가 생겨버려?
문서.
다시 x가 생겨버리는 거야 이게. 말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접근이 아니라 이 문제는 아, very good인데 very good. 계산만 잘했더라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일인 거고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넘어간 마 사지 다들. 앞에 x 마이너스 일 묶어버리고 그럼 뒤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y가 얼마다?
사,
마사. 그리고 xy는 자연수지 다들. 자연수. 자연수니까 아까보다 많이 나올 수는 없어 절대로. 무슨 말인지 이해돼? 최소 얘는 얼마야? 최소. 아니 이 값이 최소.
이, 영, 영,
아니 그러니까 x가 일이면 이거 영인 거잖아. 음수가 나올 수 없다는 얘기 하는 거야 지금 나는. 그러면 오른쪽은 무조건 첫 번째 뭐?
마삼?
아니 그러니까 x를 하지 말고 첫 번째 얘가
내가
일,
일 그러면 얘가
아, 아,
마사,
마사. 두 번째 얘가 이 얘가
마사, 마이,
아, 일,
얘는 마사일 수 없다니까. 내가 어떻게 적고 있는지 알아듣겠어 다들? 세 번째 얘가 얼마?
아, 사, 아, 일.
사. 얘는 마이너스 일. 이 셋 다 답이 나온다라고 할 수 없어. 뭐까지 해줘야 돼? 계산까지 해줘야 돼. 예를 들면 일 번 케이스는 x가 얼마라고 다들?
이.
이야. 그럼 x 이 넣으면 이 더하기 일 빼기 y가 마사여야 되지 다들. 그럼 y가 얼만데?
칠.
칠. 얘도 얘도 자연수여야 되거든. 근데 이 문제는 물론 셋 다 나와. 그래서 답이 세 가지. 유진이 아깝네. 잘 풀었는데. 자, 이거 이해돼 다들?
너 천천히.
좋아. 자, 종치입니다. 잠깐 쉬었다가 이 교시 하겠습니다. 윤우 잠깐 쉬어.